안아줘요. 안아줘요. <laughs> 아, 이거 잡히는구나. 아니, 안아주려고 했는데 지가 도망갔잖아. 그래가지고 저도 상처받아가지고 쏜 거예요. 제 잘못임. 나타를 좀 이제 돌아다녀야 될 거 아니야? 이제 마신 임무도 다 밀었으니까. 여기 지금 아직 워프도 안 찍었다고. 지금 봐봐. <laughs> 워프 안 찍힌 데 개 많고. 탐사도 보여요? 1%, 12%, 14%, 여기 2%. 나타는 되게 특이하게 각 부족별로 퀘스트가 하나씩 있더라고. 분홍색 느낌표가 새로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 빨간색 퀘스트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뭐야, 이거 더빙이 돼 있어? 나는 그냥 일반 월드 퀘스트 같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더빙이 돼 있다고? 나 그래가지고 일부러 지금 음성 좀 줄여놨거든요. 아예 다시 켜야겠다. 이거 이번 씬 끝나고. 더빙돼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 진짜로. 산에 울리는 축복의 기도 제1막 산의 잡음. 이런 식으로 뜨는 거 보니까 전설인물로 분류가 되는 건가? 아, 전설인물로 분류되는 거 맞나 보네. 안 깬 거 많아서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전설인물 안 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나타는 이제 부족별로 각각 뭐가 있으니까 메아리아이 쪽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이거를 진행하고 있는 거 같고, 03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총 3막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 각 부족별로. 나 오늘은 내가 다 읽어야 되나? 아, 이거 목 아프겠네 라는 생각하고 왔었는데, 아, 럭키 말란이잖아.
20 minutes later.
뭐야, 뭐 끝난 거야? 짧네요. 물론 다음 게 있긴 하지. 그러니까 아까 3개 있었잖아. 근데 이게 아무리 세 막으로 구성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한 막 한 막이 겁나게 짧으면은 진짜 얼마 안 걸리겠네요. 풀더빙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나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풀더빙을 하지 않았을까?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2막 완료. 금방금방 하네요. 아! 미해금은 너무하네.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아, 왜 미해금이지? 마신 임무를 어느 정도 진행을 해야 이걸 할 수 있는 건가? 아, 이거 이러면 찝찝한데? 이러면 이제 나중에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해야 될 거 아니야. 가서 평판이나 한번 해보자. 메아리아의 평판이 해금됐습니다 라고 하네요. 아니, 진짜 나 이 현상 생각보다 사람들 많이 겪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나만 이러는 거 아닐 거라고 생각해. 말라니는 3막 열렸어요? 아, 그래? 누구는 열리고 누구는 안 열리고 그래? 너무하잖아. 아, 진짜로. 이거 총 6개 있는데 평판도? 메아리아이의 평판 등급은 총 4레벨까지 있고 각 레벨마다 이렇게 보상이 하나씩 있네요. 이건 뭐지? 타오르는 부싯돌 원석? 그냥 귀중한 물품이라고 하고 딱히 뭐가 설명이 없는데? 평판 등급이 최대치에 도달한 부족 수량. 여기 평판 등급을 최대치로 올려야 이거를 하나 받을 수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총 6개의 부족이 있고 그 부족에 있는 각 마을의 평판을 하나씩 다 해야 된다라는 소리구나. 야, 원형도 여기에서 단조하는 거 새로 나온 거구나. 가장자리 땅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원형 갖다가는 못 만드네요. 5레벨 되면 이제 날개가 나오는데, 그러고 보니까 날개 하면 항상 그런 얘기 있었잖아. 깃털 수량이 점점 줄어든다라는 그런 썰이 있었잖아. 사실 폰타인까지 맞았거든 그게. 근데 나타에서 바로 와르르 무너져버렸어. 딱 불의 나라스러운 날개네요. 그 다음에 6레벨 되면 특별한 레시피 선물이라고 하는데, 오, 이거 좀 궁금하긴 하네. 전설 등급 레시피가 나올 것 같죠? 지금까지 전설 등급 레시피가 딱 하나밖에 없지 않아? 선도장? 이거 약간 기대된다. 물론 이거 다 나오려면 좀 시간이 걸리겠죠? 아마 마신임무 다 끝나야 나올 것 같아. 특별한 장식 선물. 그냥 뭐 집 꾸미기용이고.
평판 등급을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월드 탐사를 해가지고 올려갖고 와야겠네. 여기 메아리아이 쪽에서 살짝 탐사할게요. 어? <laughs> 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진짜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오오오오오오오, 열수가 없어. 오, 새로운 몹이야. 뭐 어차피 뉴비 앞에서는 그냥 일반 잡몹 1일 뿐이니까. 아, 이게 뼈 안에 들어있는 거 이건 좀 이상하지 않아? 들어가 있는 건 알겠는데 여기 이렇게 얇은 곳에 얘가 숨어있다는 게 말이 돼? 어, 알파카다. <laughs> 아주 아름다운 생명체입니다. 아, 어디가? 자, 이렇게 해서 몇 퍼센트야? 20% 됐다. 아, 나의 목표는 이거였어. 자, 여기에서 20% 보상 받고 1레벨 됐으면은 이제 여기에서 퀘스트가 열리겠죠? 현상토벌. 모든 도시 나타 각 부족은 횟수 제한을 공유합니다 라고 써있네. 각 부족별로 다 풀레벨 채우려면 시간 상당히 걸리겠는데? 원래 다른 곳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쉬움, 중간, 어려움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었잖아. 이건 그냥 다 한꺼번에 받아가지고 깨면 될 것 같은데? 단순해졌네. 근데 이건 말라니도 키워야 되거든. 나 지금 나타 나온 지 지금 며칠이나 지났는데 나 말라니 아직도 40레벨이야. 그러고 보니까 말라니 이거 전설 퀘스트 샘물무리 임무 부족 견문? 그게 얘 전설 임무야? 아, 그래가지고 샘물무리 쪽은 다 열려있는 건가? 샘물 산막이 전임 대체한 거라고요? 일단은 그러면은 요거 먼저 하고 현상토벌을 하고 할게요. 와, 여기 현상토벌은 팻말이 박혀있구나. 아, 여기에서 난이도를 결정을 할 수가 있구나. 이거 되게 편하게 바뀌었네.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야, 이것도 대오연의 영향인가? 대오연이 그렇게 두렵나 원신? 일단 뭐 난이도는 극한이기는 한데 고인물들한테는 극한 난이도 뭐 그딴 거 없습니다. 필드에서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걸 바라면 안 되기는 해. 애초에 캐주얼한 게임이잖아. 뉴비 말고 잡아보는 거? 그럼 호두로. <laughs> 얘도 OP인 건 마찬가지인가? 아라이탐? <laughs> 그냥 14기 캐릭터들밖에 쓸 생각 없음. 신염으로 하면은 진짜 그냥 지나다니다 추추적도 어려워. 아, 왜 갑자기 벌써부터 카치나가 그리워지지? 나타에서는 진짜 카치나랑 말라니 있고 없고 좀 차이 심한 것 같아. 그냥 육성이 돼 있고 말고를 떠나가지고 그냥 걔 기능 자체가 이동기로서 너무 쓸만해. 나타에서만큼 진짜 쌉 GOAT 캐릭터야. 뭐야, 그냥 물에 빠뜨리면 죽는데? 아니 애초에 물가로 가가지고 빠뜨려버리니까 죽어버리던데? 상시 캐릭터 진 고르십시오. 자, 이제 저쪽까지 가야 되는데 아휴 진짜 개머네. 절로 가야 돼. 안아줘요. 안아줘요. <laughs> 아, 이거 잡히는구나. 아니 안아주려고 했는데 지가 도망갔잖아. 그래가지고 저도 상처받아가지고 쏜 거예요. 제 잘못임. 원신 예전의 재미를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벽에다가 대가리를 찍어가지고 기억을 잃은 다음에 다시 하십시오. 그러면은 완벽하게 처음에 했던 재미를 그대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단점이 있다면은 인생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 수도 있다는 거. 세상에 대가 없는 게 어딨어요. 등가교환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
되게 특이한 패시브를 가지고 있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평판 3개는 다 했고, 샘물머리 퀘스트 저거 오래 안 걸리겠지? 왜냐면 메아리아이 방금 내가 해봤는데 물론 2막까지밖에 진행이 안 되긴 했지만 현재 미해금이어가지고 메아리아이 그렇게 길지 않았거든요. 한 30분 정도 하니까 2막까지 다 진행이 완료돼가지고 그러면은 일단 저거 집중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2 hours later.
이렇게 해서 샘물이 돌아가는 곳 제3막 완료. 신비의 섬 여행. 그러니까 일단 분홍색 퀘스트로 이번에 나타 업데이트 되면서 처음으로 나온 타입의 퀘스트이기는 한데 사실 그냥 전설 임무거든요. 1막 2막은 어디까지나 그냥 평판 퀘스트를 열기 위한 용도인 거고 사실상 제일 중요한 스토리는 3막에 몰아져 있다. 그러니까 각 부족별로 이걸 다 올려야 이걸 하나하나 다 완성시키면서 결국 최종 보상까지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전설 임무가 약간 강제적이 됐다고 해야 되나? 물론 이 보상도 안 받으려고 하면은 안 받을 수 있는 거기는 한데 뭔가 전설 임무를 해야 될 이유를 만들어준 것 같아. 뭐 주간 보스 같은 걸 열어야 되는 전설 임무를 제외하고는 굳이 안 해도 상관없는 경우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나타 같은 경우에는 이 보상을 받기 위해서라도 무조건 전설 임무를 해야 돼. 전설 임무 대신에 부족 견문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나왔을 뿐 요거를 이제 완료를 하면은 말라니 돌파 재료 같은 거를 추가로 지급을 해주죠. 이게 아마 이벤트인 것 같아. 그러니까 16일 뒤에는 이제 키니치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제 그게 이제 키니치로 바뀌겠죠. 아무튼 이렇게 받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키니치께 나올 거니까 그때 가가지고 나무사리 쪽 평판 퀘스트 부족 견문 진행해가지고 보상 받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엔 아마 실론이 나오겠죠. 난 구성을 잘했다고 생각해. 뭔가 되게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 나타가? 그리고 말라니가 원래 여기서 원래 있었나? 이게 부족 견문을 완료를 하면 여기 딱 생성되는 거 아닌가? 그치, 원래 없었지. 봐봐, 여기 지금 보면 여기는 없잖아. 여기는 캐릭터가 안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3막까지 다 진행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실론인 얘기까지 다 들으면은 여기 실론인이 생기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여기에 생기든 어디에 생기든 여기 서 있지 않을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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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